이라도 알았어. 아, 시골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직도 모내기 안 한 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호수처럼 보이지만 여기 논이랍니다. 논. 물 깊이가 5cm 밖에 안 돼요. 이렇게 보이도 바로 물 바로 밑에 흙이라고. 그런데 완전 호수처럼 보이잖아. 여기는 이제 모내기가 끝나가지고 끝난 지가 한 10일 넘었죠. 이제 한 10일 좀 됐겠죠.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녹색으로 변했지. 녹색 들판으로. 아, 이제 구름이, 이 구름이 다 그 구름이라고. 이게 장마철 구름이라고. 구름하고 석양하고 섞여가지고 아주 분위기가 좋아요. 새끼야, 분위기가 죽여준다. 차 온다, 일로와. 일로와, 가자, 나가자. 차 갔다 가자. 옳지. 역시 하늘에 구름이 있어야 멋진 것 같아. 아, 좋다. 아, 내일 비 안 온다는데 중부 지역만 비 오고 여기는 비 안 온다고. 아, 여기도 비가 세리 내렸으면 좋겠다. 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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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줬으면 좋겠어요. 나나나나나 이렇게 얘기 죽기 전에 한 번만이라도 알았으면 좋겠구나. 어제 사티가 집을 탈출해 나와가지고 한 2시간, 2시간 넘었나? 2시간 반, 3시간 정도를 놀다가 왔어요. 이놈의 새끼 불러다오도 안 하고. 나가면 자유니까 들어오기 싫겠지, 자기는. 그런데 주인은 걱정하지. 차 사고 날까 싶기도 하고. 아, 누가 또 끌고 갈 수도 있으니까 또 걱정되고. 진드기 습격에, 모기 습격에 다양한 걱정거리가 있죠. 그리고 갔다 오면은 개들이 인상이 달라져요. 관상이, 인상이 아주 시골티하게 변해버린다. 지금은 다시 돌아왔어요. 하루 지나니까 또 다시 순한. 차디 어제 밖에 나가서 뭐하고 왔어? 어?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니 멀리는 못 가잖아. 집 주변에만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불러도 내 부르는 소리 들었을 텐데 또 오도 안 하고. 어? 어디 말도 안 듣고 그랄게가. 아빠 힘들어가지고 니 잡으러 갈 힘도 없던데. 이렇게 얘기 죽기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알았으면 좋겠고 라고요. 아, 시원한데 약간 이제 바람의 끝에 따뜻한 바람이 있어. 하루하루가 다르게. 원래는 바람 자체가 시원해야 되는데 이제 바람의 끝자락에 여름의 향기가 남아있어. 낮에도 너무 더웠으니까 그게 바람도 살짝 살짝씩 따뜻해지는 것 같아. 수돗물 틀어도 이제 뜨뜻한 물이 나온다니까. 미지근한 물. 낮에 그 데워져 가지고. 이렇게 해줘. 단 한 번만이라도 알았으면 좋겠구나. 아, 일로와. 하 때문에 힘들어서 오래 못하겠다, 아빠. 저까지만 돌고 들어가자. 아유, 아빠가 힘들어서 오늘 최단 코스로 끝내야 되겠다. 걸을 힘도 없다, 야. 아유, 풍경은 좋은데 구름이 미친다, 미쳐.
갑시다. 이렇게 얘기해줘. 아, 잠 온다. 눈이 실실 감긴다. 아, 에이, 왜 시골 사람들이 저녁밥만 먹고 나면 자는지 알겠다고. 힘들어서 자버린다니까. 안 잘 수가 없어. 눈이 저절로 감기는데 무슨 불면증 있는 사람들은 시골에 와서 한번 살아봐. 살고 생활하고 일하고 한번 해보면 좋겠다. 바로 잠 온다니까. 정신적인 게 힘든 게 잊혀질 정도로 일을 하면 돼. 어? 미친 듯 일을 하면 돼. 예. 나는 나는 나나나나나나. 이게 직파로 한 거다. 이래도 잘 나잖아. 내일 비 오가 물 들어오면 똑같아져. 이런 거하고 이거 이양법을 한 거하고. 쌀농사는 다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이양하는 거 이거 힘들거든. 모판 떨고 나르고 끼우고 사람 잡는다니까. 아무리 기계로 했다, 기계화 됐다 해도 나이가 60, 70 되면은 그게 힘들지 당연히. 자기 자식들이 와야 되는 거야. 이게 아마 직파법 한 건데 이거 직파법 했는데 이래 잘 났잖아. 지금은 조금 뭔가 엉성한 거지만 잘 났어. 직파법 했네. 얘는 뭐가 왜 이렇지? 마른 것처럼 병이 걸린 것처럼. 이건 아직 물도 안 받았네. 참 늦게 한 사람들 참 늦게 한단 말이야. 이 집은 항상 늦게 하는 집인데 항상 늦게, 이건에도 항상 늦게 하네. 아직 물도 안 받았네. 나나나나나나나. 사태야, 왜가리들아, 뭘 그래 잡아먹노? 사태야, 목욕하고 나니까 개운하지?
이렇게 이렇게 해줘. 아, 진짜 힘들다. 와, 진짜 산책하기 힘들다. 겨우겨우 나왔는데. 아, 아무리 힘들어도 산책은 나와야 되니까. 쓰러지지 않는 이상 산책은 나와야 된다. 아, 이제 장마철이 오면은 또 산책한다고 또 비만 안 올 때만 딱 기다리고요. 비 안 올 때만 딱 기다리고 있다가 비 안 올 때 탁 나가야 돼. 비 맞으면서는 할 수 없으니까. 사띠야, 천천히 좀 가면 안 되겠나? 아빠 다리 아픈데. 뭐가 그래 급하냐? 오늘은 여기서 끝냅시다. 힘들다. 끝.